상담하셨던 분들의 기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뜯어봤습니다. 이분들은 80부터 150kg까지 전부 고도비만이셨습니다. 요요를 벗어나긴 힘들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번 연도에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 2026년 완전히 나에게 맞는 다이어트를 시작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2025년 1월부터 11월까지 저와 함께 상담하신 분이 552명입니다. 이번에 분석을 하면서 정말 많이 느낀 점이 있었는데요. 이 안에는 우리가 어떻게 실패를 하게 됐는지, 어떤 경험을 갖고 있었는지, 이 자료를 토대로 어떤 식으로 2026년을 준비해야 할지 모든 답이 나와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처음에 충격받았습니다. 다이어트 실패하는 이유가 대부분 의지 문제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이 자료를 보면서 제가 느낀 건 실제로 저희는 의지 부족이 문제가 아니라 식욕 조절하는 방법을 모르고 운동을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던 겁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의지를 좀 더 불태우는 게 아니라 식욕 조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가 운동을 꾸준히 하기 위해선 어떤 것들을 신경 써야 될까? 이 두 가지를 신경 쓰는 게 저희의 과제가 될 겁니다. 어떤 다이어트를 해보셨나요? 라는 질문에 많은 분들이 헬스장, PT를 꼽아주셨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이 자료를 보면서. 다이어트 실패 요인 중에 두 번째로 높은 게 운동 지속성이라고 하셨는데, 경험했던 것들은 헬스와 PT가 많았습니다. 이 말인즉슨 다이어트 한다고 헬스장을 등록하고 PT를 받게 되어도 때로는 결과를 만들지언정 요요를 벗어나긴 힘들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었지만 고도비만은 처음부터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움직임부터 신경을 쓰는 게 우선입니다. 제가 오늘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런 부분이었는데요. 상담을 할 때 다이어트 왜 하고 싶으세요? 살 왜 빼고 싶으신가요? 라는 이야기를 하면 처음에는 건강해지고 싶어서요, 예뻐지고 싶어서요, 멋져지고 싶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건 다이어트로 인해 잃어버린 내 자신을 찾는다 라는 것입니다. 체중이 증가하다 보니까 사람 만나는데 눈치가 보일 때도 있고 알게 모르게 차별을 받을 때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이겨내고 싶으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다이어트를 반복을 하고 계속 도전하는 이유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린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내년 2026년에 다이어트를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5가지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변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3, 4kg 빼는 다이어트는 혼자서 어찌저찌 할 수 있지만 고도비만의 다이어트는 다릅니다. 지인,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도 좋고요. 아니면 전문가, 병원을 찾아보셔도 좋고, 내 멘탈을 지킬 수 있는 심리적인 장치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목표를 수치로 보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표를 봤을 때 20kg 이상 감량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은데 처음부터 20kg 이상 감량하려고 하면 숨이 막힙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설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규칙적으로 먹어보자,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 보자, 차근차근 해나가야 우리가 1년 후에는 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식사 패턴을 다시 세팅해야 됩니다. 무작정 살 빠진다고 4시간 전부터 금식하기, 간헐적 단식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직업에 따라 내 처해진 환경에 따라 할 수 있는 것들이 다릅니다. 나한테 가장 편안한 시간대에 어떤 음식을 먹는가, 그것부터 다시 고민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운동은 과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작정 열심히 달리고 운동하고 이런 거 말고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목표부터 세워보세요. 작은 목표를 꾸준히 성취를 해야 자신감이 올라가고요. 이게 시간이 쌓여야 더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요를 정말 격하게 막아야 됩니다. 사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10kg 이상 감량해 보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굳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이유는 아무래도 빼는 것보다는 빼고 나서 유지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요요를 방지하는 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직접 공부를 하셔도 좋고요. 저는 고도비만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8주에서 16주까지 다양한 커리큘럼이 있는데 추후에 혼자서도 유지 가능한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1년간 저와 함께한 552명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2026년을 위한 방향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저도 이번에 분석을 하면서 많이 느꼈어요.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이 의지가 부족한 게 아니라 식욕 조절하는 방법을 몰랐고 운동을 꾸준히 하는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려워하시는구나. 다가오는 2026년에는 저와 같이 고도비만 탈출에 조금 더 신경 써봅시다. 제가 운영하는 프로그램 정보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